자, 지금 대전을 지금 돌고 있어요. 재건축 재개발 투자처를 찾기 위해서. 저도 흥미진진해서요. 어디에 뭐를 사러 가야 될지 참 고민을 하면서 막연했는데 이렇게 대표님한테 여러 지역에 좋은 정보를 제가 얻고 나서 이제는 조금 윤곽이 나오는 것 같고요.
음.
어디로 내가 사러 가야 될지 조금씩 잡혀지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대덕구에 살았거든요.
어, 그러셨어요?
예, 대덕구에 그 선비들이 살고 있는 선비마을에서 거의 십몇 년을 살았습니다.
음. 아, 아,
그래서 이제는 제가 굉장히 궁금해하고 좋아하는 지역이 대덕구이기도 한데 아무래도 모든 중심은 서구다 보니까 고민을 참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는 윤곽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좀 전에 서구하고 중구를 안내를 해줬고요. 이제는 동구가 요즘 핫하지 않습니까?
동구 좀 난리 났죠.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난리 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음. 혁신도시가 발표되면서 동구 원래 혁신도시 후보지에 다른 구도 다 신청을 했는데 대전시에서 생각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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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서 불균형, 그 불균형을 좀 깨자, 좀 맞추자라는 의미에서 혁신도시 후보 대상지로 결정됐던 게 대전역 역세권 지구 그리고 대덕구 연축지구잖아요.
그쵸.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요런 데가 같이 개발되고 여기에 공기업들이 들어온다면
음? 네.
만약에 이분들이 이주를 해서 인구에 유입이 되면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네네.
근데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여기 대전 역세권 지구에 그거 하면 안 된다고 하셔요.
네. 예. 왜요?
KTX 타고 서울에서 출퇴근한다고. 예, 유입은 안 되고 직장은 거기로 다니고 서울에서 주거는 하고 이런 걱정이 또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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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리 있어요.
예, 예.
일리 있어요.
저도 생각 못 했는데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오, 역시 다양한 분들의 머리가 모여져야지 생각이 나는구나.
네, 맞아요.
그 말도 있을 수 있겠네요.
네. 지금 거기는 동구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대전에서 가장 좀 열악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쵸, 맞아요. 열악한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조합원들, 주민들이 직접 내가 막 나서서 하는 게 아니라 주로 관에서 많이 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지가 많아요.
네. 네. 네.
뭐 천동 3구역이라든가 소재구역이라든가 뭐 구성 2구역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관에서 LH하고 동구청하고 거의 대부분 같이 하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음, 어, 뭐야 추진력이라든가 이런 게 나이 드신 분들이 많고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관에서 대신해 주는 경향이 크고요.
네. 그쵸. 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네. 맞아요. 아, 네.
그리고 이쪽은 지금 사업 시행 인가가 나 있는 곳이 성남 1구역이에요.
네. 아,
성남 1구역은 위치는 뭐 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대전 IC 바로 근교에 있고 여기서도 한 도보로 한 3분 정도 걸어가면 트램 2호선이 역이 생길 예정이에요.
네네네네네. 맞아요. 네. 그쵸. 예정지.
예.
예.
그리고 동부터미널, 옛날 동부터미널, 지금 복합터미널로 바뀌었죠?
네. 네. 그렇죠.
복합터미널이 있고, 거기 보면 이마트도 있고요.
네.
바로 옆에 홈플러스, 그리고 뭐 영화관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 뭐 교통입지라든가 쇼핑입지, 슬세권이라고도 볼 수 있고, 그런 장점이 있어갖고, 거기도 또 괜찮은 것 같고, 어, 그 옆에 바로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 예, 대전 더 스카이.
그쵸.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스카이. 어, 맞아요, 맞아요. 나 거기 청약 넣고 싶었어요.
<laughs> 거기도 이제 분양하려고 하는데 계속 연기가 되는 이유가 아마 가격이 아닌가.
아직 안 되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쵸. 아, 나 거기 청약 받고 싶었는데 대책 터져가지고 안 될 것 같으네요.
네. 아, 그리고 거기 기다리는 분들도 꽤 많은데, 지금 언제 될지를 모르겠어요.
네.
또 소문으로는 또 내년 얘기가 또 나오고 해요.
어, 그러게요.
어, 그리고 거기 말고는 이제 동구 지역은 조합 설립이 된 곳이 있고, 아주 작은 구역, 가양 7구역 같은 경우가 지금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졌는데, 워낙에 소규모다 보고, 소규모고, 워낙에 좀 외곽 지역이다 보니까 대전 주민들의 관심은 좀 덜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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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아, 조금 규모가 조금 큰 사업지일수록 아무래도 관심도가 높아지는구나. 이제 그것도 느껴지는데 혹시 틈새로 그 주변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틈새 시장을 노려봐도 나쁘진 않겠네요.
그쵸. 저는 가장 동구에서 가장 핫할 거라고 생각되는 데가 대동 48구역.
추천하고 싶은데. 어. 대동?
예.
어, 거기도 역세권이잖아요.
거기 역세권 아니라 더블 역세권이에요.
그쵸.
예.
1호선과 2호선의 환승역이 들어가는.
맞습니다. 바로 인근이고요. 또 하나는 바로 인근에다가 건설사, 시공사가 예술이에요.
네. 어디예요?
현대 산업개발, 사촌회사.
아, 와. 현대가 대전의 재건축 재개발을 싹 쓸어가고 있네요.
지금 대전 재개발 재건축 시장을 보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조합원들이 시공사 선정할 때 투표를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데 지역업체를 선정하면 용적률 인센티브를 줘요.
네. 아.
우리 계룡건설이라든가 금성백조 이런 쪽이 주택사업을 주로 많이 하잖아요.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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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조합원들은 그 용적률 인센티브 받는 것보다 나중에 일군 건설사의 브랜드 그 가치가 추후에 훨씬 높다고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브랜드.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지역 업체가 시공사에 경쟁이 되면 지금은 거의 선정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구나. 그래서 금성백조 세종에 들어와서 집 졌는데 굉장히 잘 졌거든요.
음, 음,
계룡도 그랬고요. 근데 저희 지역 업체가 그런 게 있구나. 그래서 선정해서 근데 왜 밀릴까, 왜 밀릴까 참 그 생각을 해봤는데,
음. 세종 때문에 대전 분들도 눈이 높아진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런가요?
네, 그럼요.
<laughs> 그래서 지금 오늘은 동구 지역에 대해서 대략적인 걸 얘기를 해주셨고, 또 뭐 있어요?
어, 음, 하나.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 서울에 나온 곳 아시죠?
네. 네네네.
대전에도 있다는 거 아세요?
동구에 있어요?
동구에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동구가 토지거래허가구역이에요?
혁신도시 대상지인 역세권 개발지구인데 여기에는 삼성 4구역이라든가 중앙 1구역 같이 재개발구역도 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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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어갖고 주거는 180제곱미터 이상일 때, 초과일 때, 그리고 상업지역은 200제곱미터 초과일 때 허가를 받아야 돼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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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서울을 방불케 하게끔 토지거래허가구역이 지정이 된 데가 있다.
음, 음,
그것도 제일 노후되고 낙후됐다고 생각되는 동구.
음.
멋집니다.
네, 그러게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되면서 이제 거래는 쉽지는 않겠죠.
네, 네,
그만큼 거기 입지가 대전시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이제 투기가 몰릴 거라고 보다 보니까 그렇게 막아놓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그랬구나. 그래서 동구도 핫할 거라는 예정하에 이렇게 들어갔구나. 그래서 동구를 지금 대략적으로 얘기를 또 해주셨고, 구역까지 지정되는 거, 혁신지구 지정되는 거 다시 한번 조금 알게 됐고, 그다음에 동구 다음에 어디로 가실 겁니까?
다음에는 대덕구로 갈게요.
저의 제2의 고향 대덕구입니다.
대덕구도 아까 뭐 송촌동 말씀하셨지만 송촌동도 어떻게 보면 구역을 도시개발로 해갖고 거기도 개발을 해갖고 거기도 뭐 그리 오래는 됐지만 그렇게 오래된 곳은 아니잖아요.
네네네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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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년 넘었어요.
음. 네, 많지가 않아요. 대덕구 같은 경우는 많지가 않고 대화동에 대화 1구역하고 대화 2구역이 있는데 아까 대화 2구역 말씀드렸다시피 거기는 이제 힐스테이 사업으로 임대로 하니까 관심 바뀌고요.
대덕구는? 맞아요. 네. 보통, 음, 그쵸. 네.
대화 1구역도 이제 조합이 설립되어 있는데요.
네.
효성건설하고 중흥건설, 어, 예.
아, 중흥이 또
중흥이 이제 같이 컨소시엄으로 해갖고 시공사로 선정됐고요.
네.
입지는 대전 광역철도 3호선, 도시철도 3호선 여기 인근에 있다 보니까 대화동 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 이미지가 뭐예요?
네. 네, 네, 네. 네.
공단.
공단.
어, 그런 지역인데 이거 이렇게 아마 재개발이 되면서 많이 좀 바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네요. 주거가 좀 정비가 돼서 이제 거기 살고 계시는 분들도 주거의 질을 높일 수 있다는 생각, 그리고 대덕구가 진짜 생각보다 많은 지역이 없네요.
음, 음.
오정동이나 막 그런 데도 많이 낙후되긴 했는데.
그러게요. 그런데 재개발 재건축은 그 주민들의 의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내가 추진위원회 구성해갖고 막 여기를 좀 바꿔보겠다라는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의지가 없으면 관에 의지해야 되는데 관에서도 이 구역을 보면 정비구역을 지정하기에는 뭐 건물의 노후도가 뭐 별로 많지 않다 이렇게 생각할 수, 예, 맞습니다.
아, 아, 네, 네. 음, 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그래서 대덕구는 이제 지역이 많이 없다 보니까 짧게 진행이 되고 얼마 전에 그 중리동 법동 1구역, 법동 1구역 거기도 지금 아파트가 이제 입주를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도 가격이 굉장히 상당하게 높았다는 소문이 엄청 돌고 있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거기에 주변에 대덕구에는 솔직히 신축 아파트가 없어요.
네, 없죠, 없죠.
예, 없어서 대덕구 선비마을 위주로 해가지고 법동의 보람이라든가 삼익이라든가 거기에 지금 아파트들의 의지를 해서 입지나 교통 여건 대전 IC 인근이고 터미널도 가깝고 굉장히 좋은데도 불구하고 조금 가격이 안 올라갔던 지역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대전에서 보면은 그 움직이는 이 생활 패턴이 서구 유성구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대덕구는 동구랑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이렇게 그 하나의 천 유등천이나 대전천을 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맞아요.
그리고 지금 뭐 대덕구의 가장 큰 이슈는 뭐니 뭐니 해도 연축지구죠.
그렇죠.
연축지구로 인해서 그 바로 건너편이죠.
네.
전민동도 지금 가격이 난리가 났고 얼마 전에 분양했던 용산 호반서밋도 그런 기대치가 좀, 예, 그런 기대치 때문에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보였고요.
그렇죠. 난리도 아니죠. 네. 관평동도 그러고, 용산도, 그렇죠.
예. 그리고 연축지구 같은 경우가 이제 4차 산업혁명, 예, 4차 산업을 한 그런 이제 고부가가치, 4차 산업의 고부가가치 그런 기관들을 유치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어, 네. 네.
여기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전까지 얘기했던 아까 연축동 들어보셨어요?
연축동, 아, 제가 거기 아파트 막 갭 투자도 많이 해드리고 했었어요.
네. 아, 그랬어요?
제가 대덕구에서 중개업을 했거든요.
아, 연축 주공이라든가 이런 거 연축동을 예, 잘 몰랐어요.
와동주공도 있고.
근데 그 저는 예전 5월달이 6월달 그 대상지 선정될 때 그때 봤거든요.
아, 아, 네.
그래갖고 한번 가봤는데 와, 이 그 대덕구에서도 많이 또 좀 떨어져 갖고 또 섬처럼 예.
그쵸. 거기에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심이 없었는데 지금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
네. 연축동도 주변에 조금 개발이 안 돼서 신탄진에 지나가는 골목에 있으면서 흐르는 도로로 많이 지정이 됐었고, 아파트가 조금 초고층 아파트라든가 그런 게 좀 없어서 약간 노후되고 낙후됐었는데, 와, 이번에 조금 많은 호재로 인해서 좀 동네가 굉장히 활성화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천지개벽할 것 같아요, 그쪽은.
그러겠다, 진짜.
음,
그래서 그 전에 한번 연축주공, 와동주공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재건축 재개발 예정이 될 거야.
음, 음.
그래가면서 매도도 해드리고 매수도 해드리고 했던 게 10년 전 얘기입니다.
그러게요. 대덕, 어, 대덕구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네, 잠깐만요.
응?
음, 대덕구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가 있었잖아요.
네. 네.
대전 딴 데 다 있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대덕구는 없어요.
어? 왜요?
거기는 투기과열지구가 아니에요.
아, 맞아. 조정대상 지역으로만 묶였다, 대덕구가.
어, 조정이다 보니까 그런 여러 가지 뭐 규제가 좀 없는 편이죠.
네. 어.
예.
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좀 사고 팔기가 좀 자유로워요.
어디로 가셔야 될지 눈에 보이시죠? 그러네요.
네, 연축 와동 2지구 와동 중고 아파트가 그래도 거래가 지금 그래도 꾸준한 것 같아요.
어. 네.
음,
아, 그래서 거래율이 높을 수밖에 없고, 오케이, 오케이.
네.
어디가 눈인지 보이.
음,
그러면 우리가 지금 중구를 지나, 서구를 지나서, 중구를 지나서, 동구를 지나서, 대덕구를 지나서, 마지막에 지금 아파트 신도시들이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파트 가격에 주도를 하고, 개발지로 예정이 많이 돼 있어서, 아니, 그러니까 개발이 많이 돼서 아파트 가격이 핫한 지역, 유성구.
음, 음. 유성구.
그죠? 유성구도 있죠.
유성구는 근데 워낙에 신도시라는 개념이 많잖아요.
그쵸, 그쵸.
오래되지 않았고 도안도 유성구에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고 노은동, 테크노밸리 다 신도시가 유성구에 많이 분포가 되어 있다 보니까 뭐 그렇게 오래된 지역은 많지 않아요.
그쵸. 그렇죠. 그쵸. 네. 네.
근데 유성 오일장 하는 지역, 그렇죠.
유성시장. 네.
거기 그쪽 유성시장 쪽은 재정비 촉진 구역으로도 묶여 있었고, 근데 저 거기 쪽에 장대 A, B, C 막 이렇게 있었거든요.
네. 네네네네네네.
다른 곳은 지금 추진이 안 되고 장대 B 구역만 추진되고 있는데 여기도 일반 상업 지역이에요.
네. 아. 네.
용적률이 거기도 엄청나겠죠.
오. 음.
뭐 예를 들어 뭐 한 620% 얘기가 나왔는데 사업 시행 인가가 나와봐야지 알고 현재는 이제 조합이 설립되고 시공사는 선정됐어요.
아. 어디예요?
GS GS가 상당히 많이 해요.
아, 대전에.
그래서 지금 GS가 숭어리샘도 GS가 들어갔잖아요.
그러게요.
예, 좀 이제 메인 쪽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옛날에 삼성동 같은 경우도 GS, 자이가 많이 들어갔는데, 세종은 한 군데 들어오고 이제 두 군데 예정으로 잡혀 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건설사가 GS도 지금 많이 들어오네요, 대전에.
대전에 GS로 지어진 아파트가 옛날에 GS가 아니고 LG였나요, 그 당시에?
그쵸, LG였었죠.
예, 그 당시에 푸르지오나 이런 게 있었고, 근데 GS 같은 경우는 대전에서 처음, 이번에 지어지는 게 아마 GS로 지어지는 처음이 아닌가 생각돼요. 숭어리샘이,
오. 옛날에 삼성동에 있었어.
아, GS 있었나요?
삼성 사거리에 GS가 들어갔고 거기도 이제 들어갔으니까 아마 자이가 인지도가 좋고 브랜드명이 좋아서 선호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유성에도 지금 자이가 들어가고, 와, 유성도 유성 인근에도 지금 거기가 개발이 되고 하면 다른 지역보다 굉장히 핫하겠네요.
음, 음. 장점이 많아요. 첫 번째 1호선 구암역이 가깝고, 또 하나는 복합터미널, 유성 복합터미널 예정이잖아요.
아, 오케이. 아,
지금 사업이 몇 차례 연기가 되긴 했지만은 지금 있는 유성터미널이 워낙에 좁다 보니까 분명히 개발은 될 것 같고, 시간이 문제인 것 같고 대전시의 의지가 문제일 것 같은데, 고 복합터미널도 굉장히 호재로 받아들여지고 있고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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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지하철 역세권도 좋고, 초등학교도 뭐 그렇게 멀지 않고, 이런 좀 장점이 좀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용적률이에요.
네. 네. 아, 상업용지다 보니까.
높게 예, 높게 질 수 있으니까 조합원들 혜택이 좋아지는 거죠.
그렇겠네요.
네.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민경환 대표님을 모시고 이렇게 대전에 이제 여기저기 대전, 동구, 중구, 대덕구를 다 훑고 돌아다녀 봤습니다. 지금 대전을 싹 훑고 오었죠.
네.
와, 저는 재밌게 여행을 했습니다. 옛날 생각도 나고요.
오랜만에 갔다 오셨죠?
그렇죠. 제가 대전을 이렇게 다녀본 지가 세종에서 많이 있다 보니까 대전을 특별하게 많이 못 다녀봤는데 오늘 대표님 때문에 참 많은 여행을 했던 것 같고, 그러면 대전의 재개발 재건축을 내가 무조건 사고 투자를 하고 이렇게 방향을 잡아서 이제 움직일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한테 어떠한 방법이 있고 어떤 거를 조금 조심하시고 투자를 하실 때 어떤 거를 좀 봐라, 이런 부분에 혹시 얘기해 주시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한번 해주실래요?
음. 네. 아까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물건이 조합원 지위 양도가 되는지를 보셔야 돼요.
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만약에 내가 사긴 했는데 조합원 지위 양도가 안 되면 내가 목적한 바가 새 아파트를 들어가고 싶어서 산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분양을 받기 위해 샀는데.
예, 그게 안 되고 현금 청산되니까.
그렇죠.
2018년 1월 25일 첫 사업 시행 인가가 신청됐다면 그런 구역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네. 그렇죠. 양도가 금지가 돼버리니까 그거 한번 진짜 정말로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게 된 구역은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어, 저희 더 이상 거래할 수 없으니까 거래를 하시려면 반드시 관리처분 인가 나기 전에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주택 공급 제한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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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이거는 뭐냐면 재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그 재건축 구역 내에 주택이 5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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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재건축 되면 아파트 몇 개 받을까요?
5개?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아.
투기과열지구하고 조정대상 지역은 이제는 구역 지정이 된 이후는 한 채만 받을 수 있어요.
네. 네. 아.
만약에 지금 그러니까 가장 피해를 보신 분들이 이런 분들이에요.
어떤 분이요?
지금 태평 5구역 같은 경우가 재건축구역이에요.
네네네.
거기도.
네.
그리고 요런 구역 같은 경우에 집을 5채를 갖고 계셨어요.
네. 네.
이제 나중에 이거 조합, 이거 사업 잘 되면 아파트 5채 받아갖고 나 돈 벌겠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투기과열지구가 된 거예요.
네. 그치. 아.
그렇게 하면 만약에 여기가 관리처분 인가가 되기 전까지 투기과열지구가 풀리지 않는다면 이분은 나머지 4채는 현금청산 한 채만 받을 수 있어요.
네. 네. 투자가 잘 안 됐겠네요.
네. 네. 또 하나는 정비구역에 재당첨 제한이 있어요.
아.
어떤 내가 그러니까 투기과열지구 이후에 어느 지역이든 관리처분을 받았어요.
네. 네.
관리처분 받는다는 게 뭐예요? 내가 아파트 거기에 대한 소유권을 이제 받는다는 거잖아요.
집을 이제는. 그렇죠.
입주권이 되는 거잖아요. 내가 있던 주택이 입주권으로 바뀌면서 요 입주권이 나중에 아파트로 바뀌는 건데 요 관리처분 인가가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근데 나는 뭐 아까 이야기했던 장대 B구역도 있고 대화 2구역은 상관없으니까 뭐 성남 1구역에도 있고 뭐 대흥 2구역에도 있고 막 이렇게 막 몇 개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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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런데 관리처분 인가를 하나 받고 나서 만약에 내가 도마 3구역이 있다고 할게요.
네.
그냥 도마 3구역하고 도마 11, 12구역을 갖고 있어요.
네.
두 개를.
네.
근데 요 관리처분 인가가 도마 3구역이 났어요.
네.
그럼 또 도마 12도 관리처분이 났어요.
네.
요 기한이 5년 내면 하나는 못 받아요.
아, 재당첨에 걸려서.
그렇죠. 5년 내에 요 두 개의 사업지의 관리처분 인가 계획일이, 인가일이 5년 내라면 대전이 투기과열지구가 풀리지 않는다면 요거는 한 채밖에 못 받고 한 채는 현금 청산.
음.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재건축 재개발에 내가 여러 개 투자를 해놨어도, 그쵸, 재당첨에 제한이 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염두에 보고서 투자를 하셔야 되겠네요.
음. 그런 분들 좀 많을 것 같아요. 지금.
그쵸, 묻지마 투자.
저한테 상담하시는 분들이 요 재당첨 제한에 대해서 제일 많이 물어봐요.
어,
근데 이분들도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건 관리처분 인가가 안 돼갖고 이제 팔 수 있는 구역을 갖고 계시면 되는데, 만약에 그게 이제 막 관리처분 인가가 지금 이제 투기과열 지구 되고 관리처분 인가가 처음 난 게 도마 11구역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도마 11구역에 갖고 있는 분이 5년 내에 다른 데 갖고 있으면 이거는 빨리 파셔야 되는 거예요.
네. 어.
근데 모르시면 갖고 가셨다가 나중에 큰 손해 보는 거죠.
아, 어.
그러니까 정말로 재개발 재건축도요.
음,
그냥 묻지마 누가 간다고 해서 따라가서 하실 게 아니라 이렇게 전문가들과 상의를 하셔서 이런 부분에 있고 이런 부분에 있는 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다고 하면 어떤 조건으로 가지고 있는지를 한 번쯤은 점검을 받아봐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네요. 그래서 오늘 대전을 한 바퀴 쭉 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세움 공인중개사 사무소 민경환 대표님과 얘기를 나눠보고 저도 좀 공부를 좀 해봤고요. 대전에 살았던 옛날 막 생각도 해보면서 많은 추억도 생각을 해보고 공부를 해봤는데 저 있잖아요.
네, 네네.
부탁이 있어요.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어떤 걸요?
지역별로 지금 추진되고 있는 90곳이 있잖아.
예, 예.
이 90곳 중에 어느 지역을 조금 분석을 해서 저희 고객들과 이렇게 손님들한테 좀 안내를 해주면 저희 손님들이 묻지마 투자 조금 재개발 재건축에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을 조심하고 이런 부분을 자꾸 상기를 시켜드리면 제대로 된 투자를 하지 않을까.
네. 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곰곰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냥 대답으로 오케이 하실 줄 알고 제가 선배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나이는 어리지만 제 후배입니다.
<laughs> 네.
제 파워와 힘으로 무조건 모시고 올 테니까요.
음,
이 영상 꼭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정말로 많은 얘기 해주신 저희 세움공인중개사 탄방동 민경환 대표님한테 제가 여 위에 연락처 띄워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전화를 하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정비사업에 들어가 있는 지역이 어떤 조건이고 어떤 거고 내가 재당첨에 걸릴지 안 걸릴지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셨으면 오늘 진짜 이 시간을 보낸 게 아깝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오늘 재건축 재개발 대전 지역에 대해서 전반적인 흐름을 안내를 해드렸고요. 세세한 거 하나하나 또 시간을 만들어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주변 분들한테 많이 얘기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저 아니면 여기 세움공인중개사 민 대표님한테 꼭 안내를 받으시고서 투자를 하시면서 실패하지 않는 재건축 재개발 투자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랑 영상 찍어보니까 어때요?
아니, 워낙에 유명하신 분이고 <laughs> 제가 뭐 몇 번 요청해드렸잖아요.
<laughs> 네네네네네.
예전에 교육받을 때 저 좀 유튜버 출연시켜 주세요 <laughs> 했는데 드디어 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예, 오늘 뭐 정말 저도 영상을 찍는데 저 혼자 하면 되게 어려운데 이렇게 막 옆에서 너무 잘해주시니까 참 많이 배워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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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계속 콤비를 짜서 대전의 재건축 재개발에 대해서 계속 찍는 걸로 지금 응답을 해주신 거죠?
음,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정확한 정보를 안내를 해드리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요. 제 영상 꼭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아, 그리고 여기 대표님도요. 세움 유튜브 운영하고 계시니까 여기에 가면은요, 지역별로 정비 조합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어요. 유튜브 상호가, 유튜브 이름이 뭐였죠?
리치 드리머 TV.
리치 드리머 TV랍니다. 그거 검색하셔서 여기 민경환 대표님 보시면 대전의 지역별로 이렇게 어느 정도 사업 추진이 되는 건지 정보가 계속 업로드 될 거라고 하니까요. 거기도 들어가셔서 구독도 하시고 영상도 많이 보시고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공부하시고 힘 되시고 제대로 된 투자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세종몽땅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 인사!
네, 고맙습니다.